안녕하세요. 저는 이승민입니다.
네, 설명해 주세요.
이거는 구호의 그림이고 구호의 그림 보고 그린 거고요. 그리고 이거는 도장 같은 거 찍어서 세 개나 두 개 꼭 했고,
네.
이거는요, 이거 넘겨서 보면 어, 구름도 나오고 하늘도 나와서 이것도 어, 좋을 것 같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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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승민이 어떤 그림이 가장 마음에 들어요? 네.
저는 이 그림이 가장 마음에 들어요.
해바라기가 가장 마음에 들어요?
네.
네, 친구들한테 질문해 주세요.
질문해 주세요.
누가 질문해 볼까요? 어, 서원이가 궁금하대. 서원이 어떤 게 궁금해요?
저,
큰 목소리로 얘기해 주세요.
아, 저, 저기, 해바라기,
어떤 거요? 해바라기 그림에서 어떤 게 궁금해요?
어,
네.
해바라기, 노란색 잎이 너무 많아요.
네. 노란색 잎이 많대요. 승민아, 해바라기에 노란색 잎이 많대요. 왜 많아요?
어, 이 노란색 잎은 해바라기가 잎, 잎이 많은 것 같아서 잎이 많이 그렸고,
네.
그리고 왜 많이 그렸냐면,
네.
어, 해바라기가 좀 줄기가 많아서 그린 거예요.
네. 줄기가 많아서 잎도 많이 그려줬어요?
네.
네, 잘했습니다. 승민이 감사합니다. 인사하세요.
감사합니다.